저희 큐텐의 식품 카테고리 5년 정도 판매 현황입니다. 2016년에는 60만 정도로 매우 매출이 저조했으나 2020년 작년 12월 정도에는 700만 불, 월 700만 불 정도를 기록할 정도로 판매 추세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상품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코로나를 계기로 간편식 건강보조제, 한국 과일 등 한국 제품의 수요가 급증해서 판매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면 이런 싱가포르에 진출을 하려면 왜 큐텐을 선택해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큐텐은 2010년 지마켓을 설립한 구영배 대표가 2010년 싱가포르에 설립한 회사로서 2017년 월 거래액 750억을 돌파를 했고 2018년에는 1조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380만의 등록 회원수가 있고 누적 상품 리뷰수가 3,900만으로 매우 인기 있는 사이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일 거래량이 1,500만 달러고요. 일간 page view가 500만입니다. 이런 큐텐이 2019년 인도에 진출을 했습니다. 인도 4대 온라인 쇼핑몰 중에 하나인 샵클루즈를 인수하여 현재 등록 회원수가 6천만이고요. 스마트십도 운영하고 있고 연간 매출은 3,100만 달러로 매우 커져가는 시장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B2C를 잘 하고 있는데 B2B도 온라인으로 한번 해보자 라는 취지로 저희가 만든 도매 전용 사이트 큐브입니다. 최근 300억 원 투자 유치에 성공을 했고요. 도매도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게 매우 간편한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큐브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바이어 입장에서는 도매를 어떤 걸로 사고 싶다 얘기만 하면 되고요. 판매자는 이거 얼마에 팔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가격만 제시를 하면 됩니다. 나머지 FOB라든지 CIF라든지 이런 복잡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큐텐과 포워더 통해서 매우 간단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배송 관련된 부분에 가장 질문이 많으신데 큐익스프레스라는 저희 자회사 통해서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큐익스프레스 설명해드린다면 설명이라고 하지만 자랑인 부분인데 2019년, 2020년, 2021년 3년 연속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 해외 배송 부분에서 1위를 한 배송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큐익스프레스는 싱가포르, 일본, 중국, 미국, 인도 등 11개 국가에 진출하여 18개의 지점, 11개의 fulfillment 서비스 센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T익스프레스의 가장 장점은 매우 빠르다는 점입니다. 보통 월요일에 고객이 주문을 하면 싱가포르 고객이 목요일에는 받을 수 있는 그런 매우 빠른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2,400평 규모의 fulfillment 서비스를 센터가 있기 때문에 물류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거는 API 통해서 주문 연동이 되는 부분이고요. 해외 물류 전문가가 해외 거점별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 등 매우 좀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시 수출 신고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들이 거의 다 중소기업이실 텐데요. 중소기업의 어떤 사업을 저희가 지원을 했었는지 실적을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2019년부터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및 여러 지자체들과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계세요. 대표적인 사업으로 2019년 온라인 수기화 사업에는 총 284개의 업체가 참여를 해서 75억의 매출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진주 판매 대행 사업에서 60억, 공동물류 사업에서는 170억의 실적을 냈고 이 모두 47%, 433% 초과 달성을 하게 됐습니다. 또 이번 K-웰니스 페어를 통해서 입점하신 분들의 상품을 저희가 전용 기획전을 운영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캠페인에 맞춰서 이 부분을 디자인을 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노출을 최대한 하여 이 부분 매출을 올릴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전담 밀착 케어도 해드리고 배송도 매우 쉽습니다. 그리고 마케팅 지원까지 해드리는 큐텐과 해외 판매 지금 당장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